정말 맛있어요.
친환경으로 재배를 하고 농약을 안 치면
달고요.
예.
아무래도 농약을 친 그런 거보다는 좀 뭐랄까 병충해나 이런 작황이나 이런 데 좀 안 좋은 쪽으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나요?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파리도
예.
네네.
이렇게 약간 병도 들고 그랬어요.
네네.
예, 약을 치면은 이게 갈반병인데요.
아,
네네.
일반 약재를 치면 잘 들어요.
파랗지요?
예, 이파리가 좋아져요. 근데 일반 약재를 못 치고 아무래도 친환경 약재가 일반 약재가 잘 듣들 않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도 약을 못 치죠.
네. 음,
저희는 롯데, 현대, 신세계 그 백화점 유기농산물 코너에서 매나 판매를
네네.
아,
하고 있다가 요새 물건이 포도가 딸려가지고 못 준 지가 한참 돼요.
아, 아, 그래요.
예.
음,
지금 이 포도가 이제 막 출하를 앞두고 있다, 출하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이제 언제까지 포도밭 규모상 이렇게 좀 다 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추석 때까지요.
추석 때까지는?
예, 예.
아, 그러면 그 많은 포도밭이 추석 안에 다 소진이 된다라는 건가요?
이미 한 열 몇 동은 예, 벌써 수확이 끝났어요.
네. 이미 또 벌써 소진이 돼 있고, 아,
5월 20일부터 수확이 되기 때문에 그 안에
네.
아, 5월 20일이요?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예, 한 반절 출하가 됐고 반절 정도 출하할 것이 남아있어요.
아, 그럼 돈 좀 버셨어요?
올해 그 과일값이 괜찮았어요.
네. 아, 괜찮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지금 포도를 어떻게 잘라서 소비자한테 가는지 한번 포도 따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좀
네.
아, 이게 김은요.
잘 익은 놈으로. 네.
네네.
사실은 송이가 큰 것이 맛이 적습니다.
아, 크다고 크다고 맛있는 건 아니군요.
아, 그러면
예.
아까 이렇게 따주신 거 작은 게, 아,
알도 너무 크면은 당도가 떨어지고, 이게 조금 알도 좀 작고 송이도 좀 작은 것이
네.
아,
당도는 더 나와요.
네.
근데 사람들, 한국 사람 무조건 큰 것만 원하거든요.
아, 그렇죠.
일본은 안 그래요.
음,
일본은 딱 규격이 있어요. 근데 그 규격을 벗어나질 않거든.
네.
음,
근데 우리 한국은 무조건 큰 것만 좋아하는 게 이 생산자들이 무조건 크게만 만들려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정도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를 따요.
네.
여기를 맨 위를 따가지고 이 저기에서 팔잖아요.
아, 네, 네.
그 백화점이나 이 상점에서 팔을 때,
네, 네.
예, 예.
하루 지나면은 이렇게 끊어내고, 또 하루
아, 또 잘라주는구나.
아,
지나면 이렇게 잘라주고, 그 대신 오늘 이게 10,000원이다 예를 들어서
예,
네, 네.
그러면요, 그 이튿날이면 9,000원 가요. 그 이튿날 가면 8,000원 가.
아,
왜 그런 거니? 따놓은 지 오래되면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값이 내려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우리 한국은 한번 놓고 팔면은 계속 그 가격이에요.
아,
아하.
이게 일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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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점이에요.
우리나라하고의 차이점이군요.
차이점이,
예. 우리 한국은 커야지 한번 팔면 계속 그 가격이지.
좀 차이점이 많이 납니다.
그러면 이영식 사장님, 저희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예.
소비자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 저희가 금방 그 따놓은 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미리 따놓은 놈을 소비자한테 보내지는 않죠.
예. 예. 아유, 그렇게는 않죠. 예를 들어 저희가 백화점에 이렇게 보낼 때도 미리 따놨다가 보내.
저희가 주문, 네. 네.
얼마나 신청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미리 따놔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예, 신청이 들어오면은 그때 따서 보내는 거죠.
그때 이제 바로바로 따가지고.
네.
아, 그러면은 배송은 어떻게 이제 그 포장에 넣어가지고 박스에.
이제 그러죠. 예, 예, 박스에 넣어가지고.
네.
예, 이렇게.
일단은 저희가 이제 한번 이 포도를 잘 따가지고요. 저쪽에 가서 좀 편한 장소에 가서 한번 시식회를 갖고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 포도를 받아보실 수 있는지 포장 재질하고 포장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이제 이동하시죠.
예, 예, 예.
네, 네.
이동하실까요?